예, 자, 오방송을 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스닥도 이제 거진 다 올라왔습니다. 지금 음, 좀 조정을 받아야, 에, 받아야 될 구간입니다. 지금. 자, 어쨌든 여기가 뭐 이백 선을 넘어가기는 자, 쉽지는 않을 겁니다. 음. 나이스 빵구리로 가자! 나이스 빵구리로 가자! 이놈들아. 아이씨, 저렇게 하다가 또, 또 기울 놓냐? 짜스가. 자, 이게 뭐 좀 밀고 가면은 한 사백 전후까지는 자, 한번 밀고 갈 수 있지만, 자, 십칠만원, 이십만원 넘어가면은, 안 되면 이십만원 넘어가면은 이십만원의 익절을 걸고 보든지 하겠습니다. 자, 이십만원 간다. 사백까지는 그냥 쭉 내려와야 되는데, 최소한. 자, 이십만 빵까지 내려왔습니다. 자, 일단은 한번 찾아봅시다.
매수 주문이 접수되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자, 일단 아까 손절 내준 거, 자, 한번 찾아옵니다. 자, 일단은 마이서까지 그 뭐이치까지 그 뭐 한 방에 저지만 되는 기지 뭐, 이 뜨그랄 새끼들. 저거 어디 우리 돈을 먹고 도망가려고, 이 여러분 놈들이. 내 돈 먹고 너는 도망 못 간다. 알겠나? 이놈의 새끼들아. 어? 뭐렇게 해서 이 선수가 막 <laughs> 미치고 환장하겠네. 니 집 아들이라. <laughs> 미치고 환장하겠네. 환장하고서 참나. 니 집 아들이라. 내 미치고 환장하겠네. 어이구야. <laughs> 지피지기님, 아이고. 지피지기님 잘 따라오고 있어요. 어? 잘 따라오고 있어요. 아, 복사기. 우와, 복사기 빵빵하게 잘 따라가고 있어요.
자, 이제 어쨌기나 그래도 뭐 아까 손질을 하나 내주고 다시 원, 어, 저 복선을 해서 다음은 몇만이라도 더 벌어놨습니다. 이제 아까 오십일만인가 그랬죠. 오십일만원 지금 오십오만원 돼 있습니다. 오십오만원. 예? 오십오만원 돼 이 새끼 몇 마리라도 더 벌었습니다. 그게 어디고? 아, 삼백십을 찍었기 때문에. 자, 한번 십오에 한번 앵기부터 보겠습니다.
매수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.
자, 삼백십오에 음. 자, 여기서 이제 뭐, 그지 육십까지 다 찍었기 때문에 육십을 남겠죠. 그래서 좀 바닥을 잡을까 싶은데, 아씨, 안 될 것 같네, 근데 또, 이십 앵기까? 아, 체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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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결됐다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체결됐다요. 달려갑시다, 씨. 아, 좀, 핑, 좀 날라봐라. 자, 씨. 이제 본처. 모르겠다, 씨. 이제 주든가 말든가. 너 마음대로 해버려. 모르겠다, 나는. 내 할 일은 다 했다. 내 할 일은 다 했으니까 너가 법대로 하세요. 자, 일단은 위쪽에 뭐 이제는 좀 삼백삼십 선입니다. 삼백삼십이 넘어가면은 다시 시세 흐름이 나올 거라 보고, 자, 삼백삼십이 못 넘어가면 또 본청이 될 겁니다. 냅둡시다. 야, 좀 가라. 삼백삼십에 가든가 삼백오십까지면 좀 올라가라. 등신들아, 등신들아, 왜 그래 장사를 못하냐? 아, 띠신한 청춘. 여기서 딱 들어 올려야 너가 임마. 들어 올리면은 개미들이 또 딱 달라붙잖아. 그러면 이제 물량을 엎어보고 나오면 되잖아. 이 등신들아. 아이고, 또디 같은 놈들. 아이고, 이씨. 또디 같은 놈들아. 자, 십만원 넘어가 십일에 삼백삼십 넘어갔는데 여기서 안 가면 삼백삼십이 조작, 조작 봅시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조작 봅시다. 조작 봅시다. 조작 봅시다. 제가 일단 뭐 장기 짧게는 삼백삼십까지는 했죠. 예, 삼백삼십까지는 했으니까. 자, 일단 삼백삼십까지 나왔습니다. 예. 야간장, 야간장도 하라고. 음, 미치다. 원래는 주간장만 예약돼 있는데. 자, 이제 뭐 일당도, 어, 세 시도 다 돼가고, 자, 일당은 넘겨놨습니다. 자, 이제 뭐, 지금 얼마를 벌어놓고 앉아있나 하면은, 지금, 육십오만 구천 원 되시겠습니다. 육십오만 구천이백십팔 원 수익이 되겠습니다. 아까 복사기 돌린다 하는 사람이 누구였더라? 응? 지피지기님 맞다. 지피지기님 나오라 오바. 아, 이 저 수익 육십오만 구천 원 벌어놓고 있어요. 어? <laughs> 천 원 더 벌었어요. <laughs> 야, 복사기 잘 돌린데. 저 정도면 복사기 잘 돌리는데. 아주, 어? 아이고, 그래도 내가 이 천 원 더 벌어보긴 또, 이 우리 회원님보다 더 벌어보긴 또, 이 제가 이거 막 중간에 잘라보기 때문에, 이거 저보다 오히려 더 많이 벌던데, 우리 회원님들이.